안녕하십니까, 랩피디입니다. 어, 사월 구일 두산퓨얼셀 어, 오랜만에 보도록 하겠습니다. 두산퓨얼셀을 제가 계속 리뷰를 좀 하지 않았습니다. 그 이유는 이제 이 차트가 좀 계속 하락 추세가 나왔던 거고요. 거기에 대해서는 따로 뭐 언급을 드리지 않고 계속 두산중공업 위주로 좀 리뷰를 했던 점이 있습니다. 근데 지금 이제, 어, 다시 한번 바닥권을, 어, 형성을 좀 했고, 이십일선을 기준으로 다시 한번, 어, 디디면서 위로 상승시킬 준비를 좀 하는 것 같아서, 어, 다시 한번 관심을 가져도 되겠다라는 시점인 것 같아서 이렇게 다시 한번 보게 되었습니다. 일단 두산퓨얼셀 같은 경우는 이렇게 지금 요 정도 라인, 어, 바닥권을 좀 형성을 한 것 같고요. 이전 바닥권보다는 조금 위쪽 라인으로 형성을 좀 했습니다. 그리고, 어, 고점 이제 여기죠. 아, 육만 원, 육만 한 육천 원까지 상승을 시켰다가 오만 이천 원대로, 어, 생각보다 좀 많이 하락을 좀 한 상태인데요. 자, 지금은, 어, 두산퓨얼셀이 그렇게 많이 하락한 이유는, 아, 이 기관이, 기관이 많이 매도를 했고 외국인도 어느 정도, 어, 차익 실현을 좀 하면서, 어, 좀 하락을 좀 하지 않았나라는 생각입니다. 자, 그럼 투자자를 잠깐 보면요. 지금 이제 기관 투자자가 계속 매도를 했다고 얘기를 드렸고요. 연기금 같은 이 기업들이, 어, 계속 이제 이전에 많이 매도를 했습니다. 그래서 연기금을 포함해서 뭐 투신이라든지 보험이라든지 이런, 어, 요때, 요때 많이 내렸습니다. 그래서, 어, 그 이후에는 다시 한번, 어, 이 외국인이나 기관이 뭐 크게 많이 들어오고 나가는 세력은 없었습니다만 어느 정도, 어, 매도세를 멈추고 다시 한번, 어, 이 두산퓨얼셀을, 어, 관심을 좀 가지는 것 같고요. 특히나 어제 이제 옵션 만기를 기점으로 해서 이 두, 외국인이 두산퓨얼셀에 대한 이 매수 포지션으로 전환을 한 것으로 보입니다. 그 다음에 기관도 마찬가지고요. 기관도, 어, 연기금과 투신이 다시 한번 들어왔고요. 투신이 이제 매도세를 끝내고 매수로 들어왔다는 점, 그 다음에 외국인도, 어, 생각보다 이제 통 크게 들어왔다는 점에서 두산퓨얼셀의 이 수급에 좀 변화가 생겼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전체적으로 보았을 때도 제가 가장 좋아하는 차트 모양, 네, 바닥권을, 어, 쌍바닥 정도 형성을 하면서 이십일선을 네, 서서히 돌파를 하고, 네, 그 다음에는 안착을 시킨 다음 육십일선이 좀 모였을 때 다시 한번 뻗어나가는 그런 형태가 나왔기 때문에, 어, 이렇게 두산퓨얼셀 차트적으로 기술적으로 분석을 해보아도 좋은 자리에 있다라고 좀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이렇게 차트나 수급만으로 보고는 주식을 할 수가 없죠. 두산퓨얼셀이 잘 나가야 되잖아요. 그래서 또 다시 한번 보도록 하고요. 두산퓨얼셀 지금 보시면 네, 오만 이천백 원으로 시가총액은 삼조 사천억입니다.
자, 그래서 지금 매-, 재무를 보시면, 어, 작년에 사천육백억을 매출을 했고요. 영업이익이 이백육십억 정도 하는데요. 올해는 이제 오천삼백억을 하게 될 거다라고 예상을 했고, 그 다음에 영업이익도 삼백사십육억 정도로 뭐 예상을 좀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천이십 년에 비해서 이천이십일 년이 막 크게 많이 두 배로 증가하거나 그러진 않습니다. 어, 근데 서서히 이제 이렇게 증가를 하고 있다는 점에선 저는 긍정적으로 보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잉율이, 네, 잉율이 좀, 좀 이제 많이 내렸다가 다시 한번 올라가고 있기 때문에, 어, 두산퓨얼셀 저는 좋게 보고 있습니다. 두산퓨얼셀이 지금 수소연료전지로 굉장히 많이 알려져 있는데, 이제 두산퓨얼셀과 두산밥캣이 두산중공업 아래에 위치를 하면서 본격적으로 이제 두산그룹 자체가 에너지 그룹으로 좀 전환을 많이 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시-, 두산중공업, 이 중, 두산중공업도, 어, 실적이 적자에서 흑자로 좀 전환되는 기로에 있다고 보여지고요. 어, 그 지주회사가 좀 안정적으로 바뀐다면 두산퓨얼셀도 생각보다 이제, 어, 위-, 이, 안전하게 좀 진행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입니다. 자, 그래서 두산퓨얼셀의 기사를 하나 더 보면요. 네, 저는 두산퓨얼셀 좋게 보는 이유가, 어, 연료전지 시스템 이렇게 계속, 어, 장기 유지 보수 계약을 맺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연료전지를 깔고 나면, 어, 장기 유지 보수 계약을 해야 되는데요. 이게 아무래도, 어, 소모성 부품이 많이 들어가다 보니까 그런 걸 좀 교체를 해주거나 아니면 뭐 외, 외관을 좀 뭐, 어, 다른 뭐 관리를 할 게 있나 봅니다. 그래서 이렇게 구백억 정도를, 네, 또 계약을 했고요. 이전에도 계속, 어, 심심치 않게 이렇게, 네, 몇백억씩, 어, 계약을 좀 맺는 것 같습니다. 지금 상황에서는 이렇게 올해 매출액이 그렇게, 어, 많이 나오지 않는 이유, 어, 지금 수주 잔고량이 저는 많은, 많은 것으로 알고 있는데, 어, 여-, 올해 매출액이 그렇게 많이 나오지 않는 이유는 이게 이제 장기 보수 계약이다 보니까, 어, 몇 년간의 그, 어, 보수 계약이 맺어졌을 겁니다. 그래서 매출 또한 그렇게 분리가 되어서 진행이 될 것 같고요. 지금 제가 수주랑 저번에 기억하기로는 삼 주 이상 가지고 있다고 알고 있는데, 아무튼, 어, 확실한 것은, 어, 지금 이 정도 오천억 증가된 매출액을 몇 년간 계속 이어나갈 수 있다라고 해석을 좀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사실은 이제 시가총액이 삼 조 정도 되면 영업이익이 그래도 네, 이천억 정도는 좀 해야 되지 않겠나라는 생각을 좀 하고 있긴 한데, 그래도 두산퓨얼셀의 이 미래적인, 어, 잠재 가능성을 보았을 때, 그 다음에 수주 잔고량을 보았을 때는 앞으로 계속 탄탄한, 어, 이 비전이 있는, 성장성이 있는 기업이기 때문에 그 정도 시가총액은 비싸지 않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십사 메가와트급 연료전지 발전소와, 어, 이십, 이십 년 동안 연료전지 시스템을 유지 보수 계약하는, 어, 계약을 체결을 했다라고 공시를 했다고 합니다. 자, 그래서 지금 십사 메가와트급에서, 어, 구백억을 계약을 했는데요. 지금 목표가 원래 한 이백, 삼백 메가와트급 아니었나요? 네, 그 정도 되면 이십 배 정도 치면, 네, 그래도 일조 팔천억 정도를 계속, 어, 유지 보수를 해야 된다는 소리인데, 시장 가능성은 굉장히 큽니다. 네, 두산 퓨얼셀이 지금 진입을 할 수 있는, 어, 시장이 굉장히 넓다고 보고요. 이 두, 연료전지에 대해서, 수소 연료전지에 대해서는 거의 독보적으로, 네, 기술을 가지고 있다고 판단을 좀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도 이제 수소 에카플랜트와 같이 우리나라 정부에서도, 어, 수소 단지를 짓고 공-, 건설을 하고 수소 연료전지 사업을 이제 확대를 좀 시키면서 진행을 할 거기 때문에, 어, 저는 좋게 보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대형 선박이라든지 이런, 어, 수소 자동차라든지 이런 거를 다 수소로, 네, 전환을 좀 한다면 좋게 되겠죠. 이 수소라는 것이 전기차랑 수소차 중에 뭐가 더 효율적이냐면 사실은, 어, 규모, 아니, 무게가 많이 안 들고 뭐 작으면 전기차도 괜찮습니다. 근데 수소차가 이제 이 너무 가볍기 때문에, 네, 수소라는 연료가 너무 가벼워서, 어, 그게 이제 수소 선박이나 수소 대형 뭐 트레일러나 이런 거에 들어가면 굉장히 효율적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수소가, 네, 나중에 수소 스-, 이 승용차가 나올지는 뭐, 대-, 이 보-, 뭐, 뭐죠? 보급화가 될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지금 뭐 넥소 이런 건 나오긴 한, 하지, 하지만, 네, 그래도 대형 선박이나 이런 거는 수소로 좀 전환이 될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네, 이 무게나 연료 효율을 따졌을 때는 수소가 굉장히 좋기 때문에 거기에 뭐 수소 연료전지라든지 이런 게 좀 선박용으로 이렇게 들어가지 않을까라는 생각 좀 해보고요. 자, 아무튼 수소 연료전지는 지금 수요가 점점 늘어나고 있다. 네, 친환경 시스템이기 때문에요. 네. 두산퓨얼셀 지금 주가도 서서히 반등을 좀 하는 것 같고, 퓨얼셀 빼고 이제 두산인프라코어 중공업, 그다음 밥캣이 지금 요새 좀 많이 상승을 좀 하고 있는데, 퓨얼셀도 다시 한번, 어, 재기를 좀 해야 될 때가 온 것 같습니다. 자, 그렇게 생각을 하고 다시 한번, 어, 보도록 하고요. 월봉도 이제 몇 개월 동안 계속 박스권에 갇혀 있었기 때문에, 어, 넘어가는 그런, 어, 흐름이 좀 나왔으면 합니다. 거래도 많이 죽었고요. 네. 자, 두산퓨얼셀 이렇게 계속, 어, 관심을 가지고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어, 성공 투자하십시오. 감사합니다.